반갑습니다. 아이고 참말로.
예. 아이고, 아, 여기라요.
아이, 우리 아저씨 집은 어디입니까? 아, 그래요.
예.
아, 근데 안 그래도 저 오면서 이거 보고 들어왔거든요.
요. 예.
이 돌탑을 우리 아저씨가 쌓았습니까?
돌탑은 우리 집 내건이.
아줌매가요.
나도 나는 돌로 좀 거두고 우리 집 식구가 샀어. 돌을 뭐 한두 개, 저 막 전곡돌도 있고 계란돌도 있고 전부 다 여기 돌이 아니라.
아,
우리가 싣고 와가 이 양반이 사는 게 거기 땀을 좀 흘렸지 뭐.
그러면 아줌마 이 돌을 쌓은 지가 벌써 몇 년 됐단 말이네요.
이거 쌓는 지가 한
5, 6년 되지.
6, 7년 됐어요.
6, 7년 되지. 몇 개월 자다 못하가 이 사는 거야. 이 지방 돌이 아니라.
아줌마, 와 돌을 와 돌담을 쌓고 싶었어요.
이 집 자체가 돌이 너무 많더라고요.
아, 이 집에.
네. 그리고 그 돌을 끄집어내려카이 한두 차도 아니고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
아, 감당해.
그래가 가만 생각해봐요. 담을 만들라고.
이 돌로.
예, 마음을 먹었어요.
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돌담을 쌓는 거라요.
예, 예.
그럼 나갔었으면 아저씨 무슨 일 하셨어요?
나는 짜장 소림 사서 주방장이라. 한 50년 짜장 빼는 사람이라. 대구 영천 뭐 어디 안 간 데 없고 이야기하자 뭐 중화요리 그렇지.
중화요리 중식집 하셨네요.
이 양반은 그 따라가 좀 하고.
아줌마 애묻네요.
예, 뭐.
아줌마 애묻죠. 왜냐면 양파하고 그거 따듬으려고 하면 이제 아저씨.
예.
그럼 우리 아줌마를 위해서 요즘도 그러면 짜장면 해가지고 드립니까?
요즘은 내가 한 4, 50년 했는데 이제 나가면 이제 사먹지. 내가 80 너희라 지금 이모성 말띠인데 이 양반 해준 거 먹고 있지 내가. 그래가 손난 지금
아저씨가 지금 80이 넘으셨단 말입니까?
너희라 80 너희 말띠라 이모생.
아줌마 맞아요.
네.
아저씨 한번 일러 보이소.
뒤에서
한번 좀 보세요.
지금 해가는 오해한다.
아니 지금 우리 아저씨가 지금 상여가는 소리.
강은의 앞소리 박사라.
그리고 지금 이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.
그렇지.
아저씨는 그 재주가 몇 가지입니까?
연한까지 넘지.
잠깐만요.
내가 자, 청고 여름에 귀걸 한번 읽어줄게.
<laughs> 소림사. 예.
천고에 이를 명이요 지후에 부감채요 초목생이라.
허이. 허이.
자, 그러면 명심번은 재활 위선자는 천이보이 목하고 위불선자는 천이부이 이회니라. 한소열이 장족에 저후주왈 물이 성서이 불이하고 이리 앞소리가
아니 근데 이 아줌마 참 애를 많이 자신 것 같아요. 아줌마 돌담이라도 쌓으시 잘했어요.
이런
아줌마 돌담이라도. 아니 그러면 그 맹자왈, 공자왈, 그러고 앞서 상여 앞소리, 그리고
이게 맹자왈 공자왈. 앞소리는 이 말음이 나무잖아.
예.
천년집을 짓자니 노자 안부 모자란다. 황토를 약간 약간 하는 게라. 황토를 베개 삼고 뗐단지 아니 들어봐요.
진짜 애자셨어.
노래.
아줌마가 이 돌을 와 싼지를 와 싼지를 점점 점점 이제 알았네요.
아차, 그런데 내가 웃기면 제일 더 웃겨볼게. 아이고 참.
만약 아줌마가 돌이라도 이래 안 쌓고 있었으면 아줌마는 속병 나가 큰일 날 뻔했다.
그건 과연 아니지. 일자도 재물이야. 만개도 과실이다.
그러면은
백만장자 부자라도 돈 떨어지면 백수건다리라.
우리 아저씨는
<laughs> 내가 한마디 해줘야 된다.
아줌마한테 제일로 미안한 게 뭐라요?
미안한 게 고생 많이 시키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아들 둘이 딸 하나 나가 아들은 그 쉽게 말하면 저 했는데 제일 미안한 거 여기까지 참 고생시키는 게 미안치.
그러면 손 잡고 미안해요. 손을
오른손 잡아 악수하면 하죠.
잡고 이야기해요.
예, 미안해요. 예? 이 한평생 고생을 해가 참 고생시가 미안해요. 이해를 하시고, 에이? 나도 사람인데.
근데 아줌마는 와 말을 안 해요. 아저씨한테요. 예?
혼자 다 하는데.
그래도 아줌마도 속이 천벌 나고 막 이렇게 지금 나는 잠깐 이야기하는데도 아저씨는 말을 하면은
근데 저 나무 보고 또 이지게 비통산천 고목나무는 춘주.
아저씨야. 그러면은 우리 아저씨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첫째는 우리 아줌마를 참 잘 만나신 것 같아요.
예.
아줌마가 큰 그건 안 하네요.
근데 장가를 잘 갔으면 시집을 못 왔거든. 틀림없지.
아, 장가를 장갔으면 시집을 못 하는 거네요.
나는 잘 맞네. 시집을 못 왔다. 아, 그렇지.
돌 위에다가 저 나무는 또 와 갖다 놨어요.
그걸 내가 갖다 놨다 카이.
예.
이 양반이 많이 버렸어. 그 자꾸 나무 밑에 그렇게 쳐서. 그래도
그게 저는 싫어요.
예.
<laughs> 예.
싫어요. 아저씨야. 어쨌거나 아저씨가 아줌마한테 그래도 내가 마음이 이래 잘해준 건 없다고 생각하네요. 그지요?
없지.
그럼 오늘 내가
어.
최고로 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
야, 한번 배워보자.
저 위에 있는 나무를 싹 치워버려요. 아저씨가 갖다 놓은 나무를.
그건 또 치아가 안 되는데 마음이 달라지는데.
아줌마
그러네. 제가 많이 빼냈어요.
소리가.
빼내는데 <laughs>
몰래 또 변했는데 저만큼 남았어요.
아니, 이 양반 머리가 있으면 딱 해다.
<laughs>
나는 들에 계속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.
아줌마, 근데 우리 아저씨가 요거 하나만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하는 건 어떤 겁니까? 오늘 저 만났을 때 이야기해봐요.
술을 좀 덜 잡수면 좋겠어요.
자, 오른쪽 눈에 눈인데 좀 닦아서.
닦아주이소 아저씨가요. 예, 직접 그 사랑스럽게 그거 좀 하시이소 이제는.
사랑의 자 서는 사람 이별별 자를 왜 썼던 거 사랑이 있으면 이별.
아줌마, 근데 아저씨 성격이 참 좋네요.
근데 시준의 나의 말 좀 들어봐라.
예. 그럼 아저씨야, 우리 아줌마 마지막에요.
근데 소리 한번 할게. 야, 야,
우리 아줌마가 술을 조금
야, 적게 묵지 이제는.
안 먹고는 안 되고.
예.
왜 그러면 술 잘 먹는 이태백이 그 양은 적게 줄어야 되지.
양은요?
두 병 먹던 한 병 먹고.
진짜입니까?
진짜.
약속할 수 있습니까?
그렇지.
예? 그 우리 아줌마한테 약속하이소 오늘.
약속. 그게 이제 술 잘 먹는 이태백이가 술 먹자고 나를 찾나?
예.
잠잘 자는 소대서가 잠자자고 나를 찾나? 왜 찾노? 적게 먹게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하고 술 적게 먹는다고 이야기 하시오.
야, 술 적게 먹게요. 그러고 뭐 사랑하는 거는 그 언제도 있잖아. 사랑했자 누가 서서 입을 열자 말을 썼노? 장부가 한마디만 할게.
예.
자, 어이, 어와 청춘아, 번님네들 나의 할 말을 물어보소. 마이크 없네.
어이.
어와 청춘아 번님네들 나의 할 말을 물어보소. 노세야 젊어서 놀아 늙어야 지면은 못 노나니 영산야 홍로야 봄바람도 넘도야 나한이 도화로구나. 붉은 꽃야 푸른 잎을 모두 다 산양수로야 그림을 하고 나는 나에 비해 우는 새는.